안녕하세요 김건영입니다. 위믹스 350% 수익 다들 아시는 것처럼 저는 위믹스 장영국 대표님과 거의 똑같은 개수를 매집했고 수익률은 장영국 대표님보다 2배입니다. 위믹스 상장 폐지 이후 그동안 쌓아놓은 제 인프라와 네트워크를 통해 히든 정보를 입수할 수 있었고 위믹스 상패 직후 12월 9일 이 12월 9일부터 저는 꾸준히 이 위믹스를 매집해 나갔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위주할 수 없게끔 영상으로 준비를 해놨는데요. 영상 같이 계속 보시면은 12월 9일 새벽에 이 위믹스 매집하는 것을 계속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18,000개, 6,000개 위에는 1만 0 개, 2만 개해서 장영국 대표님과 비슷한 개수인 40만 개를 좀 넘게 매집을 했는데요. 이렇게 웃으면서 제가 매집을 할수 있었던 이유는 제 인프라와 네트워크를 통해 얻은 이 히든 정보와 재상장이 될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보시면 위믹스 이때 환율로 치면은 300원에서 400원대 매집을 계속했고 위믹스 재상장 소식이 나오고서도 여전히 매도하지 않고 있습니다. 혹시나 이 위믹스 상장 폐지 이후와 함께하지 못해서 제 영상을 늦게 접해서 위믹스 재상장 이후 제가 히든 루트 통해서 입수한 이 비공식 업계 정보 공유해 드리는 이 비공식 업계 정보를 공유받지 못해서 현재 위믹스에 대한 매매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시면 매매 전략 호재 일정, 위믹스 호재 발표 일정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제가 어떻게 이 위믹스 재상장에 대해서 알게 되었는가 우선 1월 26일 날 나온 기사로 위메이드 의장이신 박관호 의장님이 300억 규모 사재로 위믹스를 추가 매입하겠다. 이게 진짜 홀더들은 한달 전인 12월 말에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12월 9일날 재상장이 될 것을 이미 알고 있었고요. 이게 홀더 분들한테 발표가 된게 작년 말입니다. 내년 4제로 300억 규모 위믹스 추가 매입하겠다. 그리고 온체인 데이터. 이 온체인 데이터를 중요시하는 분들은 다들 아시죠? 비섬에서 브릿지 테스트를 직접 했습니다. 이 위믹스 클래식이든 위믹스 3.0이든 대상장을 할 생각이 없으면 이 메인넷에 관한 브릿지 테스트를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비썸 테스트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로는 그 미르엠이나 애니팡, IP 이런 부분들의 P2E에 추가 진출 그리고 저는 이후오비와 W경제TV에 있는 이 엠버서더로 파트너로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이후오비 관련해서 홍콩 그리고 시진핑 중국 정보 이 W경제TV를 통해서 국내 그래서 업계에 중국과 국내 업계 비공식 정보만큼은 제가 가장 빠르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급등주를 찾아서 이런 폭등 수익만을 기다리고 있다면 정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위믹스를 제외하고도 이번에 비썸에서 이렇게 엘라로 67%의 수익도 냈는데요. 이 부분 또한 제가 영상으로 준비해놨습니다. 제 모바일로 촬영한 이런 급등 종목 수익 인증 부분인데요. 이런 급등주를 찾아서 이런 폭등 수익만을 기다리고 계시다면 정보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정보 없이 추격 매수를 한다는 것은 고점에서 이 세력들이 헐고 나가는 것을 도와주는 그런 모습밖에 안 되는데요. 히든 정보, 업계의 비공식 정보 공유 받아서 급등 종목 중에서도 정말 가능성이 높은 것들을 투자하셔야 됩니다. 수익을 내고 싶은 조급한 마음은 100번 이해하지만, 투자에서 쥐약이 조급함이나 불안함 같은 감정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매수 타점들이 최근에 최근에만 수익을 낸 이오스, 톤, 홀리곤 스택스 그리고 피르마, 넴, 엔진 모두 제가 2월 2 0일날 드린 정보고요. 엔진 매수 타점 2월 24일에 넴 53에서 55원 그리고 피르마 체인까지 2월 2 2일날 최근에 전부 다 수익 낸 종목들입니다. 매수타점까지 공유를 해드리기 때문에 감정이 섞여서 무언가의 매매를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 무료정보 공유방에 계신 분들이 수익 인증하면서 하신 말씀들 같이 보면은 영상 보고 내오 샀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신기합니다. 정보를 도대체 어디서 얻어오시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시고요. 1월부터 중국 관련 정보를 그렇게 공유를 해드렸는데 어떻게 그렇게 정보가 빠른지 너무 신기하다. 다들60% 이상의 수익을 이틀만에 보셔서 저런 감탄을 하시는 건데요. 저런 종목뿐만 아니라 보셨던 피르마, 피르마도 제가 타점 드린지 하루만에 이렇게 40% 수익 됐죠. 이 고릴림 같은 경우는 저에게 출금 수익 인증도 해주셨습니다. 1월달에 오셔서 600만원이라는 시드로 3천만원이라는500% 수익을 중국계 코인이랑 앱토스로 같이 수익을 내신 다음에, 출금하시고 지금은 나머지 첫 시드 600만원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에 대해서 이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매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만 드리면은 매수해서 수익을 내기 때문에 더 이상 감정이 섞이지 않고 본업에 충실할 수 있는 거죠. 투자를 위해 할애해야 하는 시간들은 제가 다 대신 해드리고 제가 드리는 종목명과 정보만으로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불과 1월 7일날 입금해서 2월 8일 딱 31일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 사과 농장님도 편하게 이렇게 소액으로 들어갔긴 한데 영상 보고 잘 수익 얻어갔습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죠. 이분도 100만 원 입금하셔 가지고 약500% 정도 수익 보셨는데요. 일반 대학생이십니다. 투자에 대해서 잘 모르셔서. 그냥 제가 드리는 정보만으로 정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매수 매도만 기계처럼 하시면서 수익 내고 계십니다. 이분도 1월 10 며칠 날 11일 정도에 오셔가지고 2월 15일까지 500% 수익을 내셨네요. 제 무료 정보 공유방 계시는 분들이 말씀하시는 거를 다 함께 보시면은 속는샘 치고 수익만 해봤는데 수익 보긴 하네요. 그래서 영상 보고 잘 수익 얻어 갔습니다. 살걸 이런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애청자분들은 항상 수익 때문에 이런 정보 종목 오픈이 되면은 바로 매수하시려고 하는데 본업 때문에 바쁘셔서 매수를 못 하시면은 아쉬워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단순히 제가 드리는 정보만으로 방금 냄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53에서 55원 제가 2월 24일날 이렇게 드렸습니다. 그래서 2월 25일에 이렇게 50% 수익을 보신 건데요. 매수 타점까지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그냥, 매수, 매도만으로 50%, 60%, 1월부터 3월까지 약500% 수익을 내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이렇게 검증하고 계십니다. 이런 비공식 업계 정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 보내주시면은 무료정보 공유방 제가 초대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단 제가 드리는 정보, 종목만으로 손실 복구하시면서 불확실한 종목들을 제외하고 확실하게 상승할 정보가 있는 종목으로 크게 수익을 내셔야 합니다 지금 위믹스 후속 프로젝트로 준비중인 매집을 진행중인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해당 프로젝트 관한 내용은 영상 끝부분에서 다루게 되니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종목 이던 프로토콜인데요 시가총액 1000억원도 되지 않는 굉장히 가벼운 종목입니다 콜오브듀티 도타 등 pc게임 이용자에게 토너먼트 대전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인데요 지금 위믹스의 미르M 그리고 해외에서 오는 수많은 블록체인 게임들이 흥행하면 할수록 거기서 오는 대전으로 수익을 낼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그리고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굉장히 발사 직전에 일본 기준으로도 RSI가 과매수 구간에. 들어와 있는데요. RSI가 과매수 구간에서 계속 놀면은 그 과매수는 추경롱을 쳐야 한다고 원효띠도 말했습니다. 과매도 구간에 있는 것을 추가 매도하는 것은 멍청한 짓이지만 이 과매수 구간에서 계속해서 머물면서 놀면은 지속적인 상승을 하는, 즉 추경매수를 해야 하는 전형적인 불장 상승 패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과매수로 들어와가지고 위에서 상승만 해준다면은 50% 100% 쉬운 상승을 보여줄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지금 이런 덤프로토콜 같은 종목들도 같이 가져가면서 중장기로 매집을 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미국, 중국의 무역전쟁과 같은 비슷한 뉘앙스로 이 코인 시장에서도 점유율 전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진핑이 중국 시장 개방하면서 중국에 재진출할 수 있게 허용해준 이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 종목들은 그냥 중국계 코인들과는 다르게 구글, 알리바바, 이런 위체, 티톡, 상하이 정부, 화웨이, 중국, 퍼블릭 블록체인 파트너, 이렇게 대기업 혹은 중국의 기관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국-미국 코인 전쟁 관련 국제 정세나 중국 시장 흐름 파악을 제가 실시간으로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PMI는 최고치로 상승을 했고, 그 중국 경제는 코로나 피벗과 지원 조치 덕분에 회복되고 있다. 그래서 리오프닝이 굉장히 중국의 호재다. 왜 지금 리오프닝을 했을까요? 미국이 긴축을 하면서 M2 통화량이죠. 통화량 자체를 늘릴 수 없는 상태에서 통화량이 그 유통되고 있는 통화량이 감소되고 있고, 중국은 그 M2 두 통화량을 상승시키면서 경기를. 되게 좋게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PMI 자체가 좋고 중국의 활동이 더욱더 확대되고 있다 그래서 미국이 주춤하는 사이에 중국이 거시경제에서도 우세를 가져가기 위한 큰 그림이고요 그 모든 부분의 한 요소인 코인 시장 점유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이 이렇게 미국의 모든 것을 아사오려고 하는 지금 3월 거시경제 상황이기 때문에 1월부터 중국계 코인 순환매로 누적 수익 300% 이상 이렇게 만들어드렸습니다 보시면 정보가 없으면 안 들어갈 코인인데 정보가 있으니까 편안하게 들어갔습니다.라는 말들을 비공식 업계 정보를 다들 처음 보시고 맛보시고 하시는 말씀들입니다. 진짜 메인트인 이 시진핑 수혜 종목 여기에 네오 CEO 네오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제가 이런 정보를 일찍 알았기 때문에 네오로 시작을 했고 네오로 중국계 코인의 스타트를 3개월 전부터 말씀을 드린 겁니다. 보시면은 다 중국에 관련된 종목들로 영상을 제가 다 수익 낸게 이. 채널 영상에 다 남아 있습니다. 믿기지 않으신 분들은 이걸 다 확인하시면 되고요. 이 시진핑 허가가 떨어진 종목이다 보니까 이 홍콩, 홍콩과 시진핑의 공통 수혜를 받는 이 종목들은 엄청난 상승을 나올 것으로 제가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보고 계시는 이 종목들, 이 모든 종목으로 순환매 수익을 낼 건데 위믹스 수익보다 훨씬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12월 1월부터 아무도 주목하지 않을 때부터 중국계 코인 순환 상승 미리 말씀드렸고 그걸로 300%가 넘는 현물 수익을 냈습니다. 급등 종목은 이런 비공식 업계 정보로 이렇게 매수해서 수익을 내야 하는 거니까요. 이 모든 시진핑 수혜주, 홍콩 진출 관련주, 업계 비공식 정보 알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숫자 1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